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 정권이 한국 해양수산부 소속 공무원을 사살한 뒤 정당한 절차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한 데 대해 미국의 전직 관리 등 전문가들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 정부가 단호히 대응하지 않으면 끔찍한 소행이 반복될 것이라고 지적했고, 유족에 대해선 북한 당국의 직접적인 사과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군이 한국 공무원에게 총격을 가해 숨지게 한 사건에 대해 로렌스 코브 전 국방부 차관보는 북한의 도덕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건으로 규정하고 북한이 시신마저 훼손했다면 너무나도 끔찍한 행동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끔찍한 행동에 대해 잘못을 인정하고 사죄하도록 한국 정부가 명확한 입장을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he president of South Korea has been pretty forthcoming about dealing with North Korea compared to a lot of his predecessors. Just make it clear that there's just no way that we can talk or work on areas that are beneficial to both of us, whether it's trade or economics. Just make it clear that this is just a horrendous thing. And unless they get some sort of apology to the family or acknowledgement, that they're just not gonna work in a lot of other areas.
코브 차관보는 이어 정부는 자국민을 보호하고 안녕을 보장할 책임이 있으며 바로 그것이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라면서 한국 정부가 북한에 대해 즉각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면 북한의 같은 행동을 미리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 미군 사령관은 이번 피살 사건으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족과 한국 해양수산부 동료들에게 애도를 표했습니다. 브룩스 사령관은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비극적인 이번 사건이 남북 모두에게 난처한 일이 됐다면서 양측이 향후 대화의 문을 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했고 그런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팔 일 청와대에서 주재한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피살 사건 발생 엿새 만에 공개석상에서 처음으로 해당 사건을 언급했습니다. 희생자에 대해 애도를 표하고 국민에게 송구하다고 밝힌 문 대통령은 북한이 지난 이십오 일 보내온 통지문에 담긴 김정은 위원장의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문구에 대해 김 위원장도 이번 사건을 심각하고 무겁게 여기고 있으며 남북관계가 파탄으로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랠프 코사 태평양 포럼 명예회장은 한국 정부가 김 위원장의 사과에 의미를 부여하며 남북 대화 재개 필요성을 강조한 것은 북한 소행의 심각성을 축소한 채 남북 관계를 관리하는 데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코사 명예회장은 김 위원장의 사과가 대화 재개의 신호일 수 있지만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한국 내 비판을 약화시키기 위한 시도일 수 있다는 점은 흥미로운 측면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군사위원회는 우리나라의 동해안과 북부 내륙의 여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한국해양경찰청은 북한군이 사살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월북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이십구일 중간수사 발표에서 북한 측이 실종자에 대한 인적사항을 소상히 알고 있었던 점과 월북 의사를 표명한 정황이 있었던 점 등 한국군 당국에서 확인한 첩보 자료와 표류 예측 분석 결과를 토대로 사살된 공무원이 월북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피살된 공무원의 친형인 이래진 씨는 이 같은 한국 해경 등의 월북 판단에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실종되어 삼십여 시간의 해상 표류 시간 동안 동선과 구조하려는 노력에 정부와 군 당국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월북이라고 단정하며 적대국인 북한의 통신 감청 내용, 이것을 믿어주면서 엄청난 범죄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 씨는 이날 외신 기자회견을 통해 한국 정부가 동생의 실종 사실을 확인하고도 아무런 구조 조치도 하지 않았다면서 근거 없는 월북 주장으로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새로 발표한 연례 국제법 사례집에서 북한이 비핵화를 하기 전까지 경제적, 외교적으로 고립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제사회가 단합해 제재를 이행하며 북한 정권에 비핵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영교 기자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최근 공개한 이천십구 연례 미국 정부 국제법 사례집입니다. 국무부는 국제법에 관한 미국 정부의 공식 견해와 지난 한 해 동안의 실무 기록을 담은 이 보고서를 통해 북한은 비핵화를 하기 전까지 경제적으로 또 외교적으로 고립될 것이며 또 이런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 국제사회는 대북 제재 이행에 계속 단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는 그동안 북한 문제에 대한 이 같은 입장을 지속적으로 밝혀왔습니다.
The G seven and all nations must remain united in calling on North Korea to return to negotiations and stay committed to applying diplomatic and economic pressure over its illegal nuclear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보고서는 또 제재 이행에 있어 국제사회의 단합은 대량 살상무기 더블유엠디 프로그램의 불법 무기를 발전시켜 나가는 북한의 능력을 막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무부는 유엔 안보리가 지난 이천십칠 년 채택한 대북결의 이천삼백구십칠 호 팔 항에 따라 지난해 삼월 제출한 이행 보고서에서 송환 대상인 북한 국적 노동자가 없다고 밝혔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이후 북한 국적자의 미국 내 노동을 허용하는 비자는 한 건도 발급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국무부는 또 이 보고서에 재무부 해외 자산통제실이 지난해 칠월 북한인 김수일 씨를 북한의 미사일 프로그램 개발에 연루된 것과 관련해 특별 지정 제재 대상에 추가한 사실과 이어 구월 북한의 해킹그룹 라자루스와 블루노르프, 안다리엘 등 세 곳도 특별 제재 대상으로 지정한 사실을 명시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러시아 금융회사 러시안 파이낸셜 소사이어티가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사이 또 다른 제재 대상인 단둥 중성무역회사를 위해 여러 은행 계좌 개설을 도왔다며 제재 대상에 올렸다는 내용도 포함시켰습니다. 국무부는 또 북한은 중국과 이란, 러시아, 시리아, 베네수엘라 등과 함께 인신매매와 관련한 최악의 나라인 삼 단계 국가로 지정됐다면서 북한의 경우 정부가 자국민들에게 국내외에서 강제노역을 시킨 뒤 그 수익금을 범죄적 활동에 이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무부는 이어 종교자유에 있어 북한은 중국과 이란, 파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 등과 함께 지난해 십이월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됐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북한 정권이 불법 석탄 수출과 정제유 수입 등 해상 불법 행위를 통해 제재를 지속적으로 회피하고 있다고 유엔 전문가 패널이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주도하는 군수공업부가 파견한 인력들이 중국과 러시아에서 불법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 산하 대북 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이십팔 일 공개된 중간 보고서를 통해 북한이 올해 오월까지 오 개월간 수입한 정제유 양이 안보리 결의 이삼구칠오가 규정한 연간 수입 한도 오십만 배럴을 이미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 등 마흔세 개국이 지난 칠월 대북 제재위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북한이 지난 오월까지 모두 쉰여섯 차례에 걸쳐 약 육십만에서 백육십만 배럴에 달하는 정제유를 불법 수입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전문가 패널은 북한 당국이 외국 국적 선박을 이용한 직접 운송과 선박 간 환적, 선박 자동식별장치 불법 조작, 선박 허위 등록 등 여러 수법으로 제재를 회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회원국의 보고를 인용해 북한이 일월 말부터 이 개월간 불법 석탄 수출을 중단했다가 삼월 말부터 수출을 재개해 안보리 결의를 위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삼월 말부터 오월 칠일까지 적어도 서른두 척의 선박이 석탄을 싣고 북한 항구에서 출항했고 최소 서른세 차례의 수송이 이뤄진 것으로 파악됐다며 불법 수출된 석탄의 대부분은 선박 간 환적을 통해 중국으로 배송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 패널 중간 보고서는 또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노동자 송환 시한이 지난 뒤에도 북한 노동자들이 스포츠와 의료, 여행, 건설, 무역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여전히 불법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의 감독기관으로 유엔 안보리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군수공업부가 산하 무역기관을 통해 중국과 러시아, 베트남의 해외 노동자와 아이티 정보기술 인력 파견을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북한은 제재 회피를 위해 암호화폐 거래소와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을 감행하고 있으며 북한이 암호화폐 거래소 공격을 통해 전통적 금융기관 탈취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정찰총국이 주도하고 설계한 사이버 공격을 현재 조사 중이며 북한 해킹 조직이 유엔 안보리 이사국의 당국자와 전문가 패널 등을 겨냥해 악성 해킹 공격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 패널은 또 북한이 여섯 차례 핵실험을 통해 탄도미사일 탄두에 장착할 수 있는 소형화된 핵무기를 개발했을 수 있다고 평가하고 올해 오월 이후 신포 조선소에서 관측된 활동들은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관련 발사시험 준비와 연관돼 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산하 전문가 패널이 이십팔 일 공개한 중간보고서와 관련해 국제사회가 대북제재 이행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유엔 주재 미국 대표부가 밝혔습니다. 미국 대표부는 이십팔 일 트위터에 북한의 정교한 제재 회피 전술들은 북한 정권이 계속 국제금융체제를 악용하고 수익을 창출하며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위한 물품들을 조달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많은 유엔 회원국들이 옳은 일을 하고 있지만 일부는 안보리 결의 이삼구칠 호에 따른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며 북한 당국의 제재 위반을 막기 위한 각국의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 의장을 맡고 있는 크리스토프 호이스겐 유엔 주재 독일 대사도 이날 워싱턴의 연구기관인 저먼 마샬 펀드가 주최한 화상회의에 참석해 대북제재위 의장으로서 모든 유엔 회원국들이 대북제재를 이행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Important for us his presence need to I think um, we are all diplomats
그러면서 북한 정권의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한 국제사회의 완전한 대북제재 결의 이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about. I think it's special that we that we are united here.
미국과 한국이 북한 핵 문제 교착 상태를 벗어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논의했다고 스티븐 비건 국무부 부장관이 밝혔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이십팔 일 워싱턴에서 이도훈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만난 뒤 기자들에게 미국과 한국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에 도달하고 비핵화를 달성하며 모든 한국 국민의 밝은 미래와 미북 관계 정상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방안으로 외교에 전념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그러면서 미한 양국이 논의한 창의적 아이디어는 북한의 관여가 필요하다면서 북한이 준비된다면 이 문제를 함께 논의할 용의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언론감시기구 국경없는 기자회가 이십팔 일 국제 보편적 정보 접근의 날을 맞아 북한 정권의 정보 통제를 규탄하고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국경없는 기자회 동아시아국은 이십팔 일 브이오에이에 보낸 성명에서 북한 정권이 수립한 영구적인 정보 통제 정책을 규탄하며 이는 국제법뿐 아니라 북한 헌법에 명시된 표현과 출판의 자유 원칙을 일관되게 위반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북한 정권이 주민들에게 정보 검열과 선전선동을 강요하는 것도 국제규범에 어긋난다면서 북한 주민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남북관계 등 자신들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에 바로 접근할 권리를 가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은 정보 억압으론 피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줬다면서 북한은 국경 없는 기자회의 올해 세계 언론자유지수 조사 대상 백팔십 개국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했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국제 보편적 정보 접근의 날은 모든 사람이 정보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누릴 권리를 강조하기 위해 유엔 산하 교육과학문화기구인 유네스코가 이천십오 년에 선포했으며 유엔 총회가 지난해 결의안 채택을 통해 공식 기념일로 제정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